2주 전에 저는 학생들을 이끌고 수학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그 수학여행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선생님들과 식사를 마치고 간단하게 이렇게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한 학생이 갑자기 북 선생님들 모여있는 그곳에 찾아오더니 목사님이 개예요? 라고 하는 겁니다. 순간 무슨 말인가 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또 한 애가 오더니 목사님이 수업 시간에 개라고 그랬어. 빨리 가. 옆에 있는 선생님들이 이제 화들짝 놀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아니 목사님에게 개라니, 너 일로 와봐. <laughs> 수학여행 하다 말고 갑자기. 그런데 제가 그때 얼떨결에 처음에는 가만히 있었는데요. 두 번째 온 아이가 목사님이 수업 시간에 개라고 했어 라는 그 말을 듣는데 제가 개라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의 그 섭리에 관하여서 수업을 하면서 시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수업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야 뭐 이러면서 이렇게 막 설명을 하고 있는데 한 아이가 뜬금없이 그럼 목사님은 목자예요? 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목자장님은 예수님이시지. 그렇다고 하면 우리 학교의 이사장님이신 목사님은 당연히 목자님이시겠지. 그러면 나는 아무래도 그 목자가 부리시는 휘파람 불면은 이렇게 몰고 가는 그런 개가 되지 않아야 될까? 아니면 최소한 그 손에 붙잡힌 막대기라도 좀 나는 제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충직한 개가 된다면 참 원이 없겠다. 제가 이랬거든요. 그거를 기억하고 애가 갑자기 수학여행 때 목사님 개예요? 학생들과 생활하다 보면 참 재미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자장님이신 예수님께서 목자를 부르셨다라고 한다면 분명 양을 잘 치라는 사명이 주어져 있는 것이죠. 목자가 목견을 막 휘파람을 불면서 이렇게 저렇게 부릅니다. 정말 원하는 대로 양을 잘 이리저리 이끌고 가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목자가 그 손에 막대기를 잡습니다. 지팡이를 잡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지팡이를 통해서 할 분명한 일이 있기 때문에 지팡이를 잡는 것이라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불렀느냐? 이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것이고 이것은 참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와 더불어서 동일하게 중요한 것이 있는데 어디로 불렀느냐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장소, 어느 직분, 그리고 어느 직위에서 불렀느냐에 따라서 그 사명을 표현하는 그 방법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 경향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어디로 부르고 어떠한 사명으로 부르셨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한 교회로 부르시고 하나됨을 지켜나갈 사명을 주셨습니다. 본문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아이가 태어나면서 자기의 뜻과 상관없이 가족에 속하게 됩니다. 성도들 또한 거듭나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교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속하게 됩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교회, 성령으로 인해 예수님을 믿게 된 순간 우리는 교회의 한 구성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는 이러한 사명의 삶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이 교회, 이 교회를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이라고 3절에서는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교회를 지킬 때 평안에 매는 줄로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안하도록 지키라고 말씀하지 않고 평안에 매는 줄로 힘써 지키라고 강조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매는 줄이라는 것은 전쟁을 하는 전투선들, 이러한 전투선에 노를 젓는 노예들이 있습니다. 이 노예들을 도망가지 못하도록 묶어놓는 끈, 포승줄, 올무, 바로 이것이 매는 줄입니다. 근데 이 매는 줄로 묶여있는 이 노예들이 전쟁이 시작이 되면 이것을 전부 다 한꺼번에 싹 엮어가지고 배에다가 고정을 시켜버립니다.
그 순간 노예들이 바랄 것은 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해서 내가 타고 있는 이 배가 안전하기만을 바라는 것이 그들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하여서 지휘관이 어떠한 명령을 하든지 간에 죽기 살기로 그 명령을 순종하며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지켜나갈 이 교회를 위하여서 이 평안의 매는 줄, 즉 교회와 성도가 이렇게 매는 줄로 하나가 되었다라고 강하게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된 교회를 어떻게 힘써 평안으로 지켜나갈 수 있겠습니까? 2절에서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자세히 드러나 있지 않은데 원어 성경을 보면 이 모든 이라는 단어를 수식하면서 가장 앞서 나오는 겸손이라는 이 단어를 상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사랑으로 용납하는 데 있어서 겸손이 가장 근본적인 것으로서 깔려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합니다. 겸손이 근본이 되어야지만이 가식이 아닌 진실의 온유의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겸손이 근본이 되어야지 체념이나 포기, 방치가 아니라 관심, 그 관심에 오래 참음이 나타나기 때문이고, 이를 악물면서 벼르고 벼르는 그런 오래 참음이 아니고 정말 어머니가 자식이 성장하는 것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러한 인내의 사랑의 참된 표현, 오래 참음이 이 겸손이 근본이 될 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하나로 묶인 교회를 힘써 지켜야 합니다. 이는 바로 겸손을 근본으로 하는 온유와 오래 참음의 사랑으로서 서로 용납할 때에 가능합니다. 그럼 왜 교회에 하나 되게 하신 이것을 우리는 지켜나가야 합니까? 그 이유는 우리를 부르실 때 한 소망 안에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만물 위에 계시고 모든 만물을 통일하여서 주관하시고 그 모든 만물 가운데 계시는, 즉 함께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한 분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 그로 말미암는 세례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으로 우리는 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한 소망이신 예수님으로 우리는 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한 신앙의 고백인 성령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3절마저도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친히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교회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도들로서 하나가 되도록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교회를 나누는 분리주의자들은 무엇입니까? 교회의 평안을 해트리는 그러한 자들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들은 벌써 한 교회, 한 공동체가 아닌 것입니다. 한 사명을 같이 행할 한 가족, 한 구성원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 정말 기억력 좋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똑같은 옷을 입고 1913년 9월 25일 저녁 수요예배, 오늘과 똑같은 본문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는 교회가 어려워서 술렁거릴 때입니다. 설교를 마치고 교목실로 돌아가는데 주차장에서 한 권사님이 부릅니다. 그리고는 우리 편이 되어서 설교해 주셔서 고맙다고 갑자기 제 손을 잡는 것입니다. 한동안 치는 설교, 공격하는 설교를 들으면서 정말 죽는 줄 알았는데 위로하는 설교를 해주셔서 고맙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이 본문을 교회를 지킵시다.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킵시다. 겸손함으로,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의 그 사랑으로 우리의 하나 되게 하신 이 교회를 지킵시다라고 설교를 했는데요. 이 편 저 편 이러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답답해 죽겠습니다. 설교를 안 들으신 것 같아요. 결국 그 권사님 그때 떠났습니다. 그때 제가 때가 되면 이 똑같은 이 본문의 설교를 다시 하리라라고 작정하고 작정하고 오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 하나님께서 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한 신앙의 고백을 하게 하시고 한 교회를 이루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한 분이신 담임 목사님으로 한 말씀을 주시고 한 비전, 한 역사를 향하여서 달려가도록 한 소망을 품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경향교회입니다. 하나됨의 질서와 사명, 이것을 거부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결국 한 교회 안에 머물 수 없습니다. 우리 경향교회는 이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간증으로서 이것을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시련을 이겨낸 경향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힘써 지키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성도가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어 있기에 더욱 힘써 지키시기 바랍니다. 겸손이 근본이 된 그 사랑으로서 서로 용납하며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의 부르심, 그 부르심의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섬기도록 은사로서 우리를 부르시고 장성한 신앙인으로 자라나 교회를 견고히 세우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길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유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으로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선물, 은혜라고 한다면 선물은 성령으로 이해를 하고 은혜 하면 우리는 구원이라고 보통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는 아닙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교회를 섬기는 봉사의 직분, 은사, 이 은사를 은혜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7절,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하나는 이러하고 하나는 저러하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이 은사인 이 은혜를 하나님의 선물의 분량으로 받았다, 은혜로서 받았다라고 한다면 이 선물의 분량은 성령이 아니고 달란트입니다. 성령을 분량을 하는 것으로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누어 주신 선물, 달란트의 분량에 따라 교회를 섬길 은사를 주셨나니 라고 풀어서 이해를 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따라 은사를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이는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어떤 이는 선지자로, 대언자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성도는 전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어떤 성도는 목사로 세우셨습니다. 어떤 성도는 교사로 세우셨습니다. 각각의 성도들을 온전케 하여서, 즉 성도답게 잘 준비시켜서 교회를 섬기는 봉사의 일을 하게 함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그래서 달란트와 교회의 은사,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자주 기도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찬양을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 이것이 곧 교회를 중심하여 교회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를 위해 살다 보면 성도와 교회가 성장하게 됩니다. 교회를 위해 직분을 감당하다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의 하나가 됩니다. 즉 확실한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는 분명한 신앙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하여서 온전한 사람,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자라나고 결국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즉 영화에까지, 천국에까지 이르는 신앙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받기만 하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교회를 위해 은사를 따라 일하는 장성한 신앙인 그는 세상의 지혜과 지식과 지혜로 교회를 결코 경영하지를 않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거짓과 유혹에 빠지질 않습니다. 결코 흔들리지를 않습니다.
몸과 머리가 하나이듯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장성한 신앙인으로 자라나면 교회 또한 장성하고 또한 견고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 죄악들을 나열하면서 주님, 나의 연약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많이 기도합니다. 든든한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도 기도합니다. 어떠한 시험과 환난이 있더라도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그러한 견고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합니다. 정말로 성장하는 그러한 신앙인, 견고한 신앙인이 되길 원하신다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충성, 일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받은 달란트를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받은 그 은사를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달란트를 주신 목적이 바로 그 은사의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천국 가는 인생의 여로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단믿음을 소유한 확신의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충성하십시오. 교회가 성장하고 또한 힘이 있게 세워지기를 또한 새벽마다 기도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내가 교회와 함께 성장하기를 원하고 또한 교회 안에서 내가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내가 어떠한 섬김의 모습으로 나아갈 것인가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장성하여서 성장하는 것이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자신의 전부요 최고인 그 이삭, 하나님의 제단, 이 교회에 드리십시오. 그러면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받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이삭과 야곱처럼 어디를 가든지 제단을 중심하는, 교회를 중심하면서 살아가십시오. 지금은 손해인 것 같지만 더 나은 축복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제단을 중심하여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듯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하나님의 도움의 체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창을 열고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도 교회를 중심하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이 갇힌 중에도 교회를 생각하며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 언제나 교회를 중심하는 그 기도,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지식과 지혜, 자신의 경험이 중심이 되면 교회가 흔들리고 자신이 흔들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고 그의 몸된 교회가 중심이 되면 교회와 성도는 결코 흔들리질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의 분량대로 교회의 봉사의 직분, 우리의 부르심은 성도의 성장과 더불어서 교회를 견고히 세워나갈 사명의 부르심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경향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을 다짐하는 55, 56, 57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교회, 경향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경향교회를 지킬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향교회의 은사를 따라 일을 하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한 몸을 이루어 장성하게 성장하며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갈 사명을 우리에게 더해 부어주셨습니다. 경향인들은 이것에 충성합니다. 우리는 새벽을 깨우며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금요일 밤 늦도록 교회에 남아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눈은 교회를 바라고, 우리의 귀는 교회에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은 오직 교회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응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Y-7. 올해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신 희전의 비전입니다. 보리떡 운동 완결, 수도권 벨트화를 위한 지교회 개척, 고려신학교 대학원 대학교 인가, 북한 선교 준비, 강서지역 복지사업 정착. 너무나도 분명한 5가지의 비전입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향으로 불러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경향에 세우신 한 분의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한 소망, 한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희년의 비전은 오직 경향교회 한 교회에게만 주어진 너무나도 특별한, 너무나도 특별한 비전, 너무나도 특별한 사명입니다. 혹시 희년의 비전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계신다면 몸은 여기 있을지언정 그는 경향인이 아닙니다. 혹시 희년의 비전과 관계없는 다른 말을 하는 그러한 직분자들이 있다면 그는 경향교회와 상관없는 자입니다. 경향인은 경향교회와 하나입니다. 경향인은 경향의 비전과 하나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겸손의 사랑으로 희년의 비전 힘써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오직 겸손한 자만이 사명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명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더불어서 은사로 주십니다. 희년의 비전을 위해 우리 경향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은사를 분명히 주십니다. 맡겨진 은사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부르심의 사명에 충성함으로 성장하는 신앙인, 장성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 경향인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경향의 비전을 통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견고히 세워나가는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과 55, 56, 57 여전도회 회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